김형선 박사의 그 유튜브와 또 동영상을 시청하는 여, 그 여러분에게 오늘은 땅의 가치를 높이는 법, 자기의 땅은 자기가 만드는 것이다, 땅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어, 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한다면 땅에 대한 관심이 누구나 많습니다. 또 땅 한 평도 아직 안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내 땅을 브랜드를 그 불러일으켜서 내 땅의 가치는 본인 스스로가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내 땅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. 첫 번째는 내 땅에 브랜드를 붙인다. 자, 우리가 같은 제품이라 할지라도요, 브랜드의 가치가 높은 대한민국에서 삼성이라든지 엘지라든지 에스케이라든지 이런 대기업체의 브랜드가 있으면은 그만큼 가치가 높듯이 내 땅도 내 땅에 브랜드를 입혀서 쉽게 말해서 임야라든지 전이라든지 답보다는 그래도 대지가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상업용지가 좋을 것이고 상업용지 중에서 중심상업용지, 그 내 땅의 브랜드를 높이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형질 변경입니다. 자, 우리가 같은 땅이라 할지라도 자, 임야가 있습니다. 임야를 그대로 두는 그 가치하고 그 임야를 개간해서 만들어 놓은 땅하고는 가치가 틀리다는 겁니다. 자, 높고 딱딱한 그런 산을 깎아서 물렁한 전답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그만큼 땅값은 오른다는 거죠. 자, 땅은 절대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세 번째로 땅은 이 아파트가 생기는 개발되는 지역 주변 지역에 땅을 사야 된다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? 아파트 단지가 생길만 하면은 주 출입구가 될 만한 곳에 땅을 사놓으면은 미리 또 가설계라도 볼 수가 있으면 금상첨화인데 내 땅의 용도를 정해 놓으면은 참 좋겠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네 번째로는 어, 야산을 깎는다. 자, 야산을 깎을 수 있는 것들이 가끔 있습니다. 깎아서 평지를 만들 수 있으면은 값은 몇 배가 더 오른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, 포크레인 한 대를 그 빌려서 열심히 땅을 깎아 내린다고 한다면은 그 땅의 가치는, 내 그 땅의 브랜드, 내 땅의 가치는 그만큼 본인 스스로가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, 다섯 번째로는 길을 따라가면서 싼 땅을 산다. 도로 옆에 붙어있는 땅, 길 따라서 땅값은 오르고 도로가 생기면은 자동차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부동산의 가격 상승 속도도 빠른 만큼, 자, 그 땅은 정가가 없어서 똑같은 땅인데도요, 반값인 것이 반드시 나옵니다. 그래서 도로를 따라가면서 땅을 산다고 한다면 금상첨화고, 그 중에서 어, 도로에 붙어있는 땅값을 사서 주변 시세보다 싸다고 한다면은 당장 매입을 해서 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로는 우리 투자자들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맹지를 사서 그만큼 부동산 가격을 높이는 방법이 있죠. 자, 어, 길이 없는 땅을 맹지라고 하는데 맹지를 사서 길을 낼 수 있으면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이웃을 만나면은 길을 내는 만큼 땅을 파고, 사정은 아주 많이 할수록 좋다는 내용이 그 여러분들에게 맹지를 사서 길을 내서 매각하는 그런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 땅은 푹 꺼진 땅을 사자. 푹 꺼진 땅은 일단은 현재의 브랜드, 현재의 가치는 낮습니다. 그래서 꺼진 땅을 메워가지고 푹 꺼지고 물고인 못 쓰는 땅을 사서 포크레인으로 퍼내는 흙을 주워 담고, 이 꺼진 땅이 평지가 되면은요, 땅값은 몇 배 오르게 되는 것이 보통의 상황이거든요. 울퉁불퉁한 땅도 운동장처럼 평지로 만들어 놓으면 가격은 올라갑니다. 어, 테니스장 미는 그 롤러 같은 거로 문질러 놓으면 더욱더 좋겠죠. 그래서 어, 여자도 성형수술하면 이뻐지듯이 땅도 성형수술을 하면은 그만큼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이고, 여덟 번째, 땅을 합한다. 그 뭐냐면 합병이다. 자, 땅은 합할수록 가격이 올라갑니다. 내 땅에 물린 뒷땅에 그런 맹지를 사서 이렇게 합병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앞에 땅에 도로에 물린 땅값과 같이 똑같이 되므로 땅값은 그만큼 오른다는 거죠. 자, 그 아홉 번째로는 절이나 축사, 공장, 병원, 묘지의 그 땅을 보고 산 다음 용도를 업그레이드한다. 무슨 얘기냐? 아주 낡은 집을 사서 땅은 그 맨땅으로 만들고 다음에 빌딩 용지로 팔고요. 내 눈에는 그 이런 땅이 아주 많이 보이는데 보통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쉽지는 않겠지만은 부동산을 보는 해안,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자, 열 번째로 어, 역시 최고는 그 최고는 되는 곳에 땅을 사는 것이다. 개발되는 주변 지역. 쉽게 말해서 흥해서 나가는 부동산이 최고인데 망해서 나가는 곳에 들어가면은 망할 확률이 또 높죠. 미국 대사관 옆에 그 이 빌딩이라고 하는 것은 입주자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망한다고 하는데, 되는 곳에 부동산에 둥지를 트면 좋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도와주고, 안 되는 곳에 부동산에 그 둥지를 트면 나쁜 사람들이 들어와서 망쳐놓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길하고 그 흥하는 곳에 부동산을 찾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내 땅의 브랜드, 내 땅의 가치는 바로 내 본인 스스로가 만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고, 어, 땅을 사, 사고 난 다음에 내 땅이 안 팔린다, 내 땅엔 값어치가 없다, 내 땅의 가치는 누가 만들어요? 본인 스스로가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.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열 가지의 방법을 조목조목 활용하시고 이용하신다고 한다면은 내 땅의 브랜드 가치는 그만큼 높아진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으로 촬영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, 땅테크, 토지 재테크로 부자 되시고 경제적인 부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